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오늘은 각현준 메인 공격 오맹달, 각태웅과 공격 맞짱 오맹달. 왜 굳이 맞짱을 떠야 했는지 출발합니다. 야, 파리 구독. 자, 솔랭을 돌렸고 3pick분이 변덕규를 희망하죠. 1pick분이 이정환을 가져가고, 아, 이게 순간적으로 제가 뭘 해야 되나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시간 별로 없죠? 순간적으로 본능에 이끌려 각현준을 누릅니다. 사실 박백호가 살았어도 각현준을 눌렀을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공격 루트 마음에 듭니다. 자, 지금 1pick분이 스코어로 걱정하죠. 솔직히 이정환 입장에서는 막막하죠. 혼자서 득점 다 하려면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저런 메시지 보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 이러면 제가 맘 편히 공격해도 되죠? 지금 완전히 면제부 받았죠? 갑니다. 자, 각태웅 첫 번째 공격. 각태웅도 김수겸처럼 센터가 조금 같이 봐줘야 됩니다. 옆으로 순간 김수겸 슛하죠. 자, 그래도 보고 있었죠? 잘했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각현준은 상대 센터 성향을 좀 파악해야 됩니다. 이렇게 휙 돌고 덩크하는 줄 알고 뛰냐 안 뛰냐. 지금 안 뛰죠? 기억해둡니다. 자, 일단 각태웅이 마크맨으로 붙어 있어서 쓱 밀고 슛한데 허태환이 붙어버렸죠? 이거 내 마크맨뿐만 아니라 제3수비도 약간 보고 있어야 됩니다. 자, 좀 전에 제가 post up으로 밀어서 각태웅은 본능적으로 약간 거리를 두죠. 이때 심리적으로 그냥 fader. 각현준으로 27지선다가 있는데, 아, 한 게임으로도 부족해요. 다 못 보여드립니다. 다만 이제 fader류는 각태웅이 복사하죠. 아, 치사하죠. 에라이 빵꾸똥꾸야. 자, 두 번째 이정환 깡미들 허태환 잘 따라붙었죠. 괜찮습니다. 탭 샷. 자, 상대 공격. 자, 각태웅 뭐 할까요? 자, 호로록. 저거 뭐죠? 저거? 아, 저거. 아, 내 거구나. 등지고 슛. 아, 저거 치사합니다. 자, 안쪽이 살짝 비었죠? 자, 아, 살짝 늦었습니다. 자, 다시 상대 공격. 자, 각태웅 오겠죠? 아, 이건 단순했죠? 리바 나이스 변덕규. 자, 뭘로 할까요? 27지선다 중에서 자, 쓱 들어가다 일단 패스. 지금 백호가 계속 안 뛰고 있어서 그냥 덩크 먹히죠. 자, 아직은 좋습니다. 각태웅 와라. 아, 또 날먹슛. 아, 진짜. 자, 이번에도 다른 루트 준비합니다. 자, 사이드에서 봐서 쓱 일단 패스. 자, 백호 긴장하고 있겠죠? 슛 fake, 훅 페이크 들어가서 덩크. 살짝 늦었죠? 좋습니다. 자, 각태웅 이쯤 되면 상당히 부담스럽겠죠? 자, 하이 로프. 아, 솔직히 제가 허태환은 살짝 냅두고 제가 같이 도와줘야 됩니다.
자, 여기는 수비가 좋았습니다. 자, 지금 허태한 교대 수비죠. 달려가는데 늦죠. 장발 백호가 커버를 쳐줍니다. 임시로요. 자, 잘 묻혔죠. 저런 센스 있는 수비가 보이진 않지만 칭찬받아 마땅하죠. 자, 여기서 24번째 패턴 들어갑니다. 자, 쓱 들어가서 덩크한 줄 알겠죠? 이때 사이드에서 훅 샷. 둘 다 속았죠? 자, 각태웅 부담스럽죠? 자, 깡스틸 장렬. 아쭈, 아쭈, 아유, 잘 잡습니다. 자, 허태한, 각태웅, 각태웅, 뭐지? 아, 날복 안 들어가죠? 정의는 살아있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 변덕규 알레이업 안 돼요. 이거 실수죠? 좋지 않아요. 자, 각태웅 방에 묶고 만회하는 변덕규. 나이스 변덕규. 잘해줬다 변덕규. 형이 해결할게. 슛 페이크 속았죠? 방에 묻지만 들어갑니다. 자, 각태웅 와라. 아, 3점슛. 이정환 손 잘 들었죠? 아, 근데 약간 뒷걸음질 쳐버렸어요. 괜찮습니다. 자, 한 점 뒤지고 있으니까 빨리 공을 때려박습니다. 다시 1점차 앞서는 상황. 자, 각태웅은 치사하니까 또 제 거 쏘겠죠? 자, 역시 그렇습니다. 자, 리바 이거 내 건데 허태한 보십시오. 아, 저 진짜 저런 플레이 너무 괴롭습니다. 자, 이거 꼭 막아야 되죠. 각태웅 호흡을 봐줘야죠. 좋습니다. 착착 들어맞고 있죠. 자, 이젠 진짜 중요하니까 27째 패턴을 실행합니다. post up으로 쓱 들어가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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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3단. 1단을 해도 2단을 해도 되는데 일단 중요하니까 3단을 썼습니다. 자, 이거 저도 각태웅 수비 도와줘야 되죠. 집중합니다. 자, 저거 좋았죠. 자, 어떻게든 일단 최소한 방해는 묻혀야죠. 자, 저쪽으로 와서 자, 방해 묻혔는데 아, 들어갑니다. 자, 한 점 이기고 있는 상황. 이거 진짜 중요한 공격이죠. 자, 지금까지 안 써먹은 패턴이 뭐가 있나 지금 순간 생각이 안 났어요. 아, 이걸 또 써먹으면 안 되죠. 아, 이건 제 실수입니다. 여기선 상대 교대 방어가 살짝 허술했죠. 좋았습니다. 틈을 잘 노렸고 상대도 약간 요번엔 방심했습니다. 자, 한 점 이기는 상황. 이거 꼭 막아야 되죠. 각태웅이겠죠. 아, 허태환이 스크린을 겁니다. 아, 당해버렸죠. 아, 디코합니까 이거? 아, 어떻게 알았죠? 감인가요? 자, 2점 뒤지는 상황. 아, 허태환 궁장렬. 아, 저건 어쩔 수 없죠. 아, 4점차. 자, 괜찮습니다. 24번째 패턴이 생각났습니다. 자, 여기서 슛 페이크 한번 넣고 호로록 들어가서 뭐겠습니까? 레이업입니다. 통하죠? 자, 한 개만 막으면 되죠. 한 개만. 자, 방에 묶고 안 들어갑니다. 아, <laughs> 탭 샷. 아, 탭 샷 들어갑니다. 아, 장발백호 결정적인 탭 샷이었죠. 일단 승부는 기울었지만 17번째 패턴 실행합니다. 호로록 들어가서 1단. 아, 이건 들어간 거죠. 어차피. 예, 들어갔다 칩시다.
자, 마지막 거는 들어갔다 치고, 자, 22대 20 한 골 차로 졌죠. 아, 지금 정용진, 각태웅님과 지금 멋진 승부였습니다. 변덕규 리바 잘했고 이정환 사스틸 잘했죠. 허태환 그 궁스틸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장발백호도 탭슛 포함한 리바 잘했죠. 뭐 어쨌든 제가 제일 잘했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오늘 경기의 결론, 맹독자님들이 최고다. 야, 파리구독.